장충동 1가 28에 1이 용도 지역은 3종으로 되어 있어요. 면적은 24.9평 이렇게 저희는 2종인데요. 상권 지역은 이쪽이 상권 지역입니다. 60년 이상은 얘기됐는데 좀 이상한 부분이긴 해요. 예. 이게 33억에 나와 있습니다. 26.65평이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노후도는 80년 7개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장충동 1가 62-36, 이게 여기가 28평, 이게 45억에 나와 있습니다. 5층짜리인데 65평으로 나와 있고요. 총 연면적은 토지 단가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억, 예, 1억 6천 토지 단가. 건물 단가는 일십 백 천만 십만 천만 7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하면, 네, 그렇죠. 이것은 7천만 원 합하면 얼마입니까? 2억 3천에 나와 있죠. 평당 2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5층짜리 규모고, 여기가 공시지가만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 28평인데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3종으로 나와 있습니다. 공시지가만 4,400만원, 4,430만원 나와 있습니다. 이쪽은 주요 상권 지역도 아니에요. 이쪽 안에 골목으로 들어가는 데인가 본데요. 저희 쪽은 거의 상권 지역입니다. 물론 팔 건 아닌데, 팔 건 아닙니다. 상권 지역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저희는 먹자골목, 그게 60년 이상 먹자골목이 상권 지역이에요. 예, 2종 일반 주거로 되어 있긴 한데 3종으로 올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상권, 여기다 그렇죠. 이게 이제, 예, 중구청에서 이게 전신주 다 전봇대 없애고 도로도 새로 멋지게 깔아가지고 이 도로 거래를 활성화시키려고 수십억 들인 데입니다. 다른 데는 그렇게 해준 데가 없어요. 장충동 일가 지역 상권 지역이 아닌데도 이렇게 가격이 셉니다. 토지 단가가 이렇게 1억 6천 이렇게 계산이 되고, 그게 상권 지역이 아니란 뜻입니다. 예, 그 건물 단가가 7천에 2억 3천이라고요. 우리는 메인 상권이에요. 완전히 먹자고 60년 이상 된 상권입니다. 그 가격을 좀 모르신 분들, 이게 팔 거는 아니에요. 팔 건 아닌데 가격을 모르신 분들이 꼭 있더라.